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동네 차파는형 우차TV의 동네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좀 짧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도 있고 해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해요. 일단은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디스커버리4 차량에 문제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점이냐면 기존에 원래 차량을 구매했을 때부터 보조 배터리가 동작을 안 했었어요. 보조 배터리가 동작을 안 했었고, 이 차량 같은 경우 stop and go 기능이 있는 차량인데 보조 배터리가 고장남으로써 stop and go가 작동을 하질 않았었거든요. 저는 편하게 탔어요. 왜냐, 계속 시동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것이 오히려 미션 쪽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기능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 근데 현재 문제가 생겼어요. 얼마 전에 그 고속도로 주행하고 있는데 이 차량의 모든 경고등이 싹 다 떴습니다. 좀 당황을 많이 했고, 왜냐면 저만 타고 있었던 게 아니라 저희 아이들도 타고 있었고, 그 다음에 저희 집사람도 타고 있었고, 저희 가족이 다 타고 가고 있는 상황에서 모든 경고등이 다 한 번에 빵 하고 떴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제 차량에 제가 매입할 때 들고 다니는 진단기가 있었기 때문에 갓길에 차를 세우고 차량을 시동을 껐다가 다시 시동을 켰는데 다른 경고등들은 다 꺼졌는데 엔진 경고등만 딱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진단기를 물려서 확인을 해보니까 통신 두절이라는 메시지가 떴어요. 정확히는 제가 그때 사진을 찍어놨는데 다른 것들은 다 지워졌는데 어떤 경고등만 남았냐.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공업사 사장님한테 막 사진 보내고 막 그랬거든요. 사장님 이런 게 떠요, 어떡합니까? 막 이렇다 보냈었는데 게이트웨이로부터 잘못된 데이터가 수신됨, 요렇게 뜨더라고요. 변속기 컨트롤 시스템 오작동, 표시등 요청, 뭐 이런 식으로 떴어요. 그리고 게이트웨이 모듈에는 보조 배터리 관련된 고장 코드만 떴던 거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여기저기 문의를 해봤죠. 아는 공업사도 전화해서 물어보고, 아는 지금 뭐 정비 쪽 일을 하고 계시는 뭐 형님한테도 물어보고 했는데 결론은 하나였어요. 보조 배터리를 갈아봐라. 일단 보조 배터리를 갈아보고, 왜냐면 보조 배터리로 인해서 stop and go 기능을 발현시키는 차량들이 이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4 차량뿐만 아니라 벤츠 차량도 그렇고 뭐 볼보 차량 뭐 이런 등등의 수입차들, 여러 가지 수입차들이 보조 배터리가 stop and go 기능을 실행시킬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정비하시는 형님한테 물어보니까 동일 증상으로 벤츠 차량이 입고된 적이 있었는데 보조 배터리 갈고 증상이 싹 사라졌다. 그러니까 너도 일단 보조 배터리 먼저 갈아봐라. 그래서 지금 보조 배터리를 갈기 위해서 주문을 했고, 보조 배터리가 도착을 해서 보조 배터리를 한번 교체를 해볼 겁니다. 교체를 해보고 그 다음에 증상이 어떻게 뭐 완화가 되는지 이 부분에서도 한번 촬영을 해볼 텐데, 일단 제 차량에 시동을 걸면 이렇게 나와요. 자, 보시면 제 차 지금 시동을 건 건데 저기 정면에 보시면 에코 X라고 이렇게 돼 있죠. 노란색으로. 저 부분이 지금 보조 배터리가 만약에 기능을 다하면 계기판에 저렇게 경고등이 올라옵니다. 저렇게 경고등이 올라오고, 저렇게 경고등이 올라온 상태에서 여기 아래 보면 여기에 지금 보시면 요 에코 버튼 있죠. 요게 stop and go 버튼인데, 요게 동작을 보시면 계기판에 제가 이 에코 버튼 눌러볼게요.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Eco stop and start 버튼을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뜨는데, 요거를 일단 교체를 해서 보조 배터리를 교체해서 어떻게 이게 증상이 완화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 금액이나 이런 것도 뭐 교체 공임이나 이런 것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이거 보조 배터리를 한번 교체를 해볼 건데, 지금 제가 가져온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인데 제가 구매한 금액은 제가 거래하는 공업사의 부품상을 통해서 구매를 했고 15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이게 되게 작그만 하거든요. 제가 들고 있어서 작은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 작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랜드로버 재규어 마크도 딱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근데 이게 지금 15만 원인데 아마 인터넷에서는 더 싸지 않을까? 인터넷에서 제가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15A짜리네요. 12V에. 보자. 인터넷으로 그냥 네이버에 엑사이드 보조 배터리, 엑사이드 보조 배터리가 나오네요. 나오네. 15A에 12V. 인터넷에서도 15만 원에 팔고 있어요. 지금 이거를. 인터넷에서도 지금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 지금 랜드로버 디스커버리4 레인지로버 이보크의 보조 배터리라고 해서 이 똑같은 제품을 15만 580원. 이게 최저가네. 56% 할인한 금액. 본래 가격은 34만 4,500원이라고 나오는데 제가 구매한 거는 15만 원에 구매를 했고, 인터넷에서도 지금 15만 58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최저가로 나와 있는 것이 EK132. 이건 좀 다른 제품 같은데, 다른 제품이네요. 얘랑 같은 제품은 15만 원이 맞네요. 자, 그렇다면 보조 배터리 위치는 어디냐? 차량 지금 엔진을 기준으로 오른쪽 뒤에 있는 검정색 그 커버 안쪽으로는 메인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왼쪽 이 커버 안에 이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분리를 한번 해볼까요? 분리하는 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어렵지 않네요. 툭 빠지네요. 여기 열면 이 커버를 떼면 여기 보시면 이게 잘 안 보이겠구나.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이게 무슨 재질이지? 뭐 이런 게 좀 덮개가 있고, 요걸 열면 딱 이 안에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딱 요 자리에 딱 들어가네요. 제가 보니까 난이도가 10mm 육각 볼트 3개만 풀면 끝날 것 같아요. 약간의 공구만 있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 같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뭐 해볼게요. 자, 제가 일단은 공구를 좀 준비를 해갖고, 제가 쓰는 공구는 지금 10mm 복스알이 껴진 이 전동 렌치를 좀 쓸 거고, 일반적으로 그냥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그냥 10mm 육각 렌치 그냥 그걸로 이렇게 수공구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언박싱을 먼저 좀 해보면, 그리고 보조 배터리를 갈 때도 보통 메인 배터리를 빼고 해야 되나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보조 배터리 교체할 때는 메인 배터리를 굳이 마이너스를 분리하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되게 조그맣죠? 이렇게 조그매요. 엑사이드라고 여기 써 있고, 여기 이쪽이 빨간색이 플러스가 될 거고 이 파란색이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자, 좀 더 앵글을 좀 가까이 잡아볼까요? 자, 이제 좀 잘 나오죠? 일단 여기 있는 10mm를 두 개를 풀어줄 거고, 10mm로 일단 배터리를 좀 분리해 볼까요? 배터리를 분리합니다. 마이너스부터.
마이너스가 분리가 됐죠. 마이너스 분리됐으면 옆으로 살짝 빼놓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분리해서 옆으로 치워놓고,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를 붙잡고 있는 요 마운트를 제거를 할 거예요. 마운트를. 볼트가 저 밑에 깊숙이 있기 때문에 연장대를 끼고 아래쪽으로 풀르고 이렇게 마운트를 분리합니다. 마운트를 분리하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꺼내 볼게요. 배터리는 일자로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껴줄 때도 이 안에 있는 배터리만 빼고 이 겉에 있는 이 열 때문에 이게 있는 것 같은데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죠? 얘가 약간 이쪽에 보면 쉽게 띄어지네. 이것도 같이 결합을 해줄게요. 이게 지금 제가 조금 헷갈리는 건 이게 과연 순정일까? 지금 전에 달려있던 게 그게 좀 궁금하긴 한데, 보시면 엑사이드 테크놀로지라고 써있죠. 지금 이게 제가 봤을 땐 저 업체가 재규어 랜드로버의 OEM으로 들어가는 그 보조 배터리 업체인 것 같습니다. 여기 재규어 랜드로버 마크가 찍혀있고 여기 업체명 엑사이드 테크놀로지라고 써있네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12V 14A에 200A 이렇게 써있는데 뭐 한번 갈아보죠. 뭐 Made in China, 아 중국제네요. 에이. 새 거 갖고 와서 이렇게 빠지죠. 빠지고 이쪽도 반대쪽 플러스도 빼주고, 그리고 원래 있던 요 배터리 커버 요거를 똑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있던 거니까 그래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거죠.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잘 부착을 시키고, 원래 제 짝인 거냐처럼, 그리고 원래 있던 자리에 다시 집어 넣어줍니다. 있던 자리에 다시 집어넣고 제자리로 위치시켜준 뒤에 브라켓을 걸고, 브라켓 원위치 시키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요 10mm 너트, 이게 너트 낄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앞에 자석이 없어서, 자석 있으면 딱 끼고 하시면 좋은데 자석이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이거는 100% 흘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100% 흘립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앞에 자석이 달린 복숭아를 가져올게요. 이렇게 앞에 너트가 이게 만약에 이 안에 자석이 없다면 얘가 너트를 이렇게 딱 꽂지 않으면 그냥 내려가다 푹 하고 빠지겠죠. 그럼 또 잊어버릴 수 있어요. 요거를 살살살 돌려주고 어느 정도 조여졌으면 빼고 강력하게 조여주고, 그리고 그 다음 해야 될 건 플러스 끼고 마이너스 끼고 하면 끝납니다. 아까 뒤로 제껴놨던 플러스 접촉하고 완전히 밀착시켜야 돼요, 이거.
이게 딴 거보다도 밀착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밀착이 확실하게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도 밀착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10mm 조여주고 강하게 밀착. 이렇게 밀착시켜주면 빠지지 않겠죠? 막 흔들어도 빠지지 않고 강하게 제대로 다 장착됐는지 다 들어갔고, 오케이. 플러스 제대로 장착, 마이너스 장착. 그리고 원래대로 덮개. 이게 약간 겨울에 이 배터리 얼지 말라고 해놓는 것 같아요, 느낌에. 그리고 원래 있던 카바 원상복구 시켜주고, 오케이. 끝났네요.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보조 배터리 교환해봤는데 보조 배터리 교환하는 거는 크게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여러분들이 하기 어려운 위치에 있어갖고 뭔가 작업이 더 어렵고 뭔가 좀 더 고난이도의 뭐 공구가 필요하다거나 하면은 좀 저도 돈 주고 맡기셔라 할 텐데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입니다. 참고하시고 이렇게 하면 보조 배터리는 교체가 끝났습니다. 항상 작업이 끝나면 안에 공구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됩니다. 내가 혹시라도 이 안에다 뭘 떨어뜨렸지 않나 한번 확인하고, 없으면 Let's go. 자, 보시면 지금 배터리를 갈고 다시 지금 차 안에 들어와서 시동을 켰는데 아까 그 에코하고 X 노란색 경고등 들어왔던 게 사라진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수리가 완료된 겁니다. 이제 보조 배터리가 정상 작동할 거고, 그리고 아까 눌렀던 에코 버튼을 눌러보면 eco stop start가 ON이 지금 이렇게 꺼진 상태가 ON인 상태고, 하나 버튼 눌러서 이렇게 X가 off 상태입니다. 아까 전에는 아예 버튼을 사용할 수 없다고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누르면 켜지고 on, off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게 보이죠? 오늘 이렇게 짧게 한번 보조 배터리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찍어봤고, 디스커버리4를 타시는 분들 또는 제가 알기로는 이보크도 동일한 위치에 보조 배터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랜드로버 이보크 또는 디스커버리4를 타시는 분들은 보조 배터리 경고등이 뜬다면 주저하지 말고 일단 보조 배터리를 구매해서 뭐 나는 난 차 만질 줄 몰라요, 전혀 할 줄 모릅니다 하면 가까운 공업사 가셔서 교체해달라고 하면 공임 몇만 원 받고 교체해 줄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혹시 모르잖아요. 왜냐면 그 공업사에서는 이 보조 배터리 얼마라고 얘기할지 모르니까 일단 저는 15만 원에 구매해서 일단 제가 자가로 수리를 했기 때문에 공임은 빵원입니다. 제가 했으니까. 그리고 저도 지금 이제 시간이 빨리 가야 될 시간이라 이 영상을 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뭔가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소소한 그 정비 꿀팁들이 있으면 제가 또 한번 영상을 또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동네 차파는형 우차TV의 동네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아하, 엔진에
당당한 대한민국 만들어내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어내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는 대한민국 만들어내겠습니다.
거짓말 하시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뻥치시네.